자, 우리 제일 첫 장이 언어와 국어라고 되어 있어요. 국어 문법이라든가 이런 데서 가장 기본이 되는 사항들을 정리해 놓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쪽 부분도 공직 채용 박람회 문제에서 출제가 되었어요. 그래서 2013년도에 출제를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2012년도 공직 채용 박람회라는 게 있었거든요. 그때 나온 문제가 여기에서 나왔어요. 자, 그래서 어느 쪽 분야도 중요하지 않은 분야는 없겠습니다만은, 자, 언어와 국어 이쪽 분야에서 나오는 문제, 영역을 언제나 학습 목표를 정확히 잡아야 되겠죠. 자, 어떤 것들이 문제가 나오느냐? 첫 번째, 언어의 본질. 언어의 본질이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입니다. 언어 자체가 갖고 있는 일반적 성질, 영어도 갖고 있고 국어도 갖고 있고 일본어도 갖고 있는 성질을 봐야 되겠고요. 두 번째, 언어의 기능. 언어가 어떤 기능을 하느냐. 세 번째, 국어의 특질. 국어의 특질이에요. 자, 이거는 일반 언어들이 갖고 있는 특질이라면 우리 한국어만이 갖고 있는 특질을 정리하는 겁니다. 이 영역 안에 들어가면은 우문상의 특질, 두 번째, 어휘상의 특질, 세 번째, 문법상의 특질이라고 나눠져요. 그래서 우문과 어휘와 문법이 갖고 있는 한국어의 특질, 요거를 정리하는 것이 지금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 네 번째, 한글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? 한글의 창제 정신, 창제 정신을 알아보고, 그 다음 한글의 제자 원리, 어떻게 한글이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? 그 원리는 도대체 무엇인가? 제자 원리를 체크하는 문제. 요 네 가지 영역이 언어와 국어에서 출제 비중이 높은 분야인데요. 이 중에서 언어의 본질은 별표 하나, 하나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. 언어의 기능은 뭐 정확하게 금방 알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또 시험 문제에 또 나올 가능성은 약간 떨어집니다. 국어의 특질은 완벽하게 소화를 해야 되는데, 이 내용이 나중에 국문법 분야 들어가서 우문론, 어휘론, 문장론 이런 부분에 들어가면요, 아주 심각하게 또 복잡해집니다만, 그 이전에 기본적이고 개괄적인 사항들 우리가 체크를 해둬야 된다.
정말 중요한 지점이다. 그 다음에 한글의 창제정신 금방 알 수 있고요. 제자원리, 요게 2010년도, 2011년도, 작년, 재작년 계속해서 문제가 나왔는데 올해는 시험 문제에서 출제가 되질 않았어요. 자, 그러면 내년에 출제되지 않을까요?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우리 글이 도대체 어디에서 기원했는지 그 정도를 얘기하는 것은 국문법을 강의하시는 대학 교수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항상 기본으로 강조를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또한 출제될 수 있다, 이런 생각하셔서 준비를 해둬야 될 영역이죠. 자, 뭘 공부한다? 언어의 본질, 언어의 기능, 국어의 특질, 우문어휘 문법상의 특질, 한글의 창제정신과 제자원리. 자, 요 부분이 첫 번째 시간에 정리해야 될 부분인데 이걸 다 하기는 힘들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한 국어의 특질 중에서 우문어휘 정도쯤 우리가 체크를 하고, 그 다음에 한글의 창제정신 요 부분은 뒷부분에 다음 차시에 뒤에 나와 있는 문제까지 같이 풀면서 이런 문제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시 또 준비해야 된다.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제가 문제까지 풀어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처음에 나와 있는 우리 교재를 볼까요? 언어의 본질에서 언어의 정의 중요하지 않습니다. 쓸데없는 부분은 여러분 딱 제치고 여러분이 풀어나갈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됩니다. 언어의 본질과 기능, 언어의 기호적 특성, 언어는 기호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놓고요. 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언어의 기호의 특성, 두 번째 사항이 바로 언어의 본질에서 핵심적인 사항이죠. 자, 정리해볼까요? 첫 번째.